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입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근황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국대패밀리 선수들의 소식과 오나미 선수, 에바 선수, 액셔니스타 선수들 소식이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먼저 오나미 선수 소식인데요. 오나미 선수의 생일을 맞아서 골때녀 제작진이 골때녀 케이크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지인들이 선물한 것 같은 케이크도 축구공 모양이네요. 생일 파티에 김민경 선수도 참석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에바 선수 소식인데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월클 선수들이 힐링 여행을 일박 이일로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즐겁게 허브농장에서 시간도 보내고 힐링할 수 있는 족욕도 했는데요. 여행이 끝난 뒤 집에서 푹 쉬는 게 아니라 바로 아이의 축구 훈련 때문에 축구장에 간 것 같습니다. 에바 선수가 월클의 중심을 잘 잡아줄 수 있었던 것이 이렇게 아들이 축구를 하다 보니 옆에서 계속 보게 되며 같이 습득이 된 점도 무시할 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액셔니스타 선수들 소식인데요. 이영진 선수는 뭔가 헬스한 표정의 사진과 병원 갔다가 울적했다는 말을 남겼는데요. 부상 때문일까요? 아니면 어디가 아프신 걸까요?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혜정 선수는 밝은 모습으로 수염을 붙인 코믹한 사진을 올렸는데요. 이희준 배우님이 이쁘다고 했다는데 사실이겠죠? 근데 왜 잘 어울리는 것 같죠? 그리고 다음은 정혜인 선수인데요. 이현이 선수에게 받은 셀라피 선물을 인증하며 고맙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최여진 선수 소식인데요. 파시온에서 남긴 글을 보면 금요일에 파시온 여성팀과 같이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경기 예고에서 목발과 같이 등장해 많은 시청자가 놀랐는데 지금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파시온 여성팀에서 신규 회원을 모집하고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국대패밀리 선수들 소식입니다. 완전체로 팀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진인데요. 표정들을 보니 즐겁게 훈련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특이점은 양은지 선수가 장갑을 벗고 필드 훈련을 같이 하는 듯한 모습인데요. 필드 연습 사진이 더 많아서 아예 포지션이 필드로 바뀐 건가 싶었는데 그건 아니고 키퍼 연습과 필드 연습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조재진 감독이 키퍼 동작을 알려주는 모습이네요. 키퍼 포지션에서 팀원들의 킥을 맡고 있는 모습도 있는데 키퍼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재진 감독의 축구클럽에서 남긴 글을 보면 우승을 향해 한 발짝 다가간 국대패밀리, 열심히 훈련 중인 국대팸 선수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남겨져 있는데요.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나저나 이정은 선수는 폼이 예사롭지 않네요. 요즘 이정은 선수 인기가 굉장하던데 다음 경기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그리고 박승희 선수는 어제 팬들과 짧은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중 축구에 관련된 질문만 가져왔습니다. 은퇴하고 평소에 꾸준히 하는 운동을 묻는 물음에는 은퇴 후에 더 바빠서 운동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축구를 시작하고 나서는 축구만 해도 살이 빠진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축구 연습 영상을 보여달라는 말에 킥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어때 보이시나요? 저 멀리 공을 가지고 오는 이정은 선수도 살짝 보이네요. 슈퍼리그 사 강 중에서 많은 분들이 국대 패밀리를 우승팀이 될 거라 생각하고 계신데요. 이천삼백 명이라는 많은 분들이 투표에 참여했는데 그중 육십칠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숫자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국대 패밀리가 우승하게 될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